부평역 도보 오 분 거리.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신축 주상 복합 아파트 늘해랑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이십 층 높이로 하늘을 향해 우뚝 선 총 백삼십삼 세대가 함께할 따뜻한 보금자리입니다. 아침이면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이면 부평의 반짝이는 야경을 감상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늘해랑에서는 이런 여유로운 삶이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쓰리룸과 개별형 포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개별형 포룸은 원룸과 쓰리룸이 독립된 구조로 실거주는 물론 임대까지 가능해 더욱 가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부평역은 일 호선과 인천 일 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이면서 지티엑스 노선이 예정된 핵심 입지입니다. 출퇴근이 자유롭고 서울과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이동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또한 완벽합니다. 롯데마트, 부평종합시장, 롯데시네마, 중앙지하상가까지 걸어서 누릴 수 있는 편리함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주차 걱정 없이 넉넉한 자주식과 기계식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입주민을 위한 무인 택배함과 쉼터까지 이런 작은 하나하나의 부분까지 배려한 공간 설계가 돋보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면 넓고 쾌적한 거실이 당신을 맞이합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대형 와이드창, 그리고 여유로운 공간 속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더욱 따뜻해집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설계되어 실용적이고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어 함께 요리를 하고 식사를 즐기시기에도 좋습니다. 싱크대 옆으로 냉장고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발코니는 넓고 활용도가 높아 세탁실이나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욕조가 마련된 메인 욕실과 안방에는 부부만을 위한 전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 더욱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녀를 위한 방도 채광이 좋고 가구 배치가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학습 공간과 놀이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부평역을 중심으로 생활의 모든 인프라와 편리함, 프리미엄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곳. 이제 더 나은 삶을 꿈꾸고 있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부평역의 가치를 가장 먼저 누릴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참고로 이 집은 실입주금이 사천만 원부터 진행 가능하며 준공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입주가 가능합니다. 오늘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양한 신축빌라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